안녕하세요. 중년사랑위원회 서윤입니다. 남녀가 사랑을 나눌 때 서로 선호하고 좋아하는 자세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선호하거나 좋아하는 자세가 있으신가요? 남자분들은 특히 평상시엔 올챙이가 잘 안 나오다가 특정 자세를 하면 사정감이 높아지는 필살 자세를 한 가지씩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는 여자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여자들도 유독 콩콩을 빨리 가는 자신이 선호하는 자세가 있을 것입니다. 스스럼 없는 연인들은 서로가 선호하는 자세를 알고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을 위해 여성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자세에 대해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화산 폭발로 없어진 폼페이라는 도시를 알고 계신가요? 이탈리아에 있는 이 폼페이라는 도시는 과거에 화산 폭발로 멸망했지만 다양한 유물들이 남아있습니다. 그 중에 남녀가 잠자리를 즐기는 거리가 따로 있는데 그 거리를 보면 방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방 문 앞, 문틀 위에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 자세의 그림이 있고 그 그림들이 각 방마다 각기 다른 자세의 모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옛 유물의 그림들을 봐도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 순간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느끼는 만족감과 흥분도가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예전엔 즐길 거리가 부족해 더욱 잠자리를 연구했을지도 모르지요. 요즘 시대에는 의무적으로 잠자리를 하는 사람도 많고 이런 잠자리에 대해 연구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 외에도 즐길 거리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이죠. 인도의 성에 관한 문헌 중에 카마수트라라고 하는 문헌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남녀가 잠자리를 가질 때 어떤 모습이나 어떤 자세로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64가지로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카마수트라는 카스트 제도의 최상위 계층인 브라만 자제를 대상으로 한 성교육 지침서로서 예전부터 사람들은 성에 대해서 진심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로가 궁합이 잘 맞지 않아도 64가지의 기술로 서로 신체적으로 맞지 않는 것을 자세로 해결했던 거죠. 남성이나 여성이나 특별한 자세를 했을 때 좋다라는 감정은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각자의 성향에 따라 느끼는 기분이 다르다 보니 이왕이면 남자들이 파트너와 사랑을 나눌 때 내 파트너가 좀 더 빠르고 깊게 느낄 수 있는 자세가 어떤 건지 알고 사랑을 나눌 수 있다면 더 좋을 것입니다. 여성들이 홍콩을 빠르게 가는 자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상위입니다. 여성이 남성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 할 때는 상대방의 눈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자세가 좋습니다. 보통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추천드리는 자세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자세인데 이게 어떻게 홍콩을 더 빠르게 갈 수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원래 기본기가 튼튼해야 먼 길에도 지치지 않고 여성들에게 최고의 잠자리를 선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여성들의 그곳 입구 3cm 지점에 가장 민감하게 느낄 수 있는 섬세한 세포들이 있다고 합니다. 안쪽까지 그런 세포들이 자리 잡기엔 출산할 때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적당한 곳까지만 있는 것이죠. 남성들은 바로 깊은 곳까지 뿌리박고 싶겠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이 포인트 지점에서 충분히 머무르다가 깊은 곳까지 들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여성 상위 자세. 남성은 누워있고 여성이 위에 올라가는 자세입니다. 여성이 주도적으로 리듬감이나 자극 포인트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여성이라면 좋아하는 자세입니다. 하지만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여성은 소극적이거나 부끄러움에 이 자세를 피하기도 하죠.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한 뒤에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자세에서 남자들은 그동안 소모했던 체력을 충전하며 쉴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목석처럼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이때도 지속적인 아이 컨택을 해주시면서 상체를 세워 상대방을 안아줄 수도 있고 파트너가 움직임이 있을 때 골반을 살짝씩 튕겨주며 같이 리듬을 맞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손도 가만히 놀리지 마시고 예민한 부위를 터치해주면서 여성의 포인트들을 자극해주시면 홍콩으로 가는 길이 더 빨라질 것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딱딱 집어주면 사랑을 나눌 때마다 여성은 만족스러워하고 자신과 정말 잘 맞는다고 느낄 것입니다. 또한 당신은 정말 능력 있는 남자가 될 수 있겠지요. 세 번째는 후배위입니다. 후배위는 남성의 몽둥이가 조금 작거나 여성이 클 때 추천하는 자세입니다. 여성이 커서 자세나 각도가 잘 나오지 않거나 남성의 크기가 작아서 포인트를 잘 자극시켜주지 못한다면 여성이 엎드려서 무릎을 세우는 각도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여기서 팁은 무릎을 약간 낮추고 엎드리면 조임이 강해지므로 더 강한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체형이 맞지 않거나 궁합이 잘 안 맞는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궁합이 잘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지만 노력으로 이 궁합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맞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다양한 체위와 방법들을 터득해 상대방을 만족시킨다면 여러분은 해냈다는 성취감과 상대방으로부터 무한한 신뢰를 얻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입으로 나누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것은 많은 파트너들이 좋아하는 것 중 하나라고 합니다. 남성들이 입으로 서비스 받는 걸 좋아하듯이 여성들도 입으로 사랑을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입으로 사랑을 나누는 것은 잠자리 도중에 상대방에게 절정감을 빠르게 선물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 의학적으로도 건강에 꽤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인도의 영자 일간지 데칸 크로니클이라고 하는 곳에서 보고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남성들이 여성에게 입으로 사랑을 나누어주면 여성들은 사랑의 호르몬 옥시토신과 생식 호르몬의 분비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여성들의 두통을 치유해주거나 아니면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큰 도움을 주기도 한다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간혹 비위가 약하거나 냄새가 난다고 이를 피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상대방은 이것을 내심 못마땅하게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눈 딱 감고 용기 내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서서 할 때입니다.
이 자세의 묘미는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남녀 모두 옷 벗을 필요 없이 캐주얼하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옷을 전부 벗을 필요가 없고 서서 할 수 있으니 공간의 제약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공공장소나 야외에서 스릴을 즐기면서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짧지만 강력한 느낌을 원하는 분들께 좋습니다. 네 번째, 평범한 자극에 지겨우신 분들은 새로운 자극적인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텅 빈 도서관 안쪽, 어두컴컴한 지방 소도시 골목길, 자동차 문 열고 기대 서하기 등 다른 사람 눈에 들키지 않고 입으로 나오는 소리를 억제하면서 스릴을 즐기기에 최고죠. 한번 맛을 본 여성은 먼저 그 장소로 가자고 조르기도 합니다. 단, 남성의 팔이 튼튼해야 합니다. 흥분하면 자신도 모르게 한쪽 다리를 올리고 싶어하는 여성의 체중을 지탱할 정도로 팔 근력이 필요하기에 평소에 팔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팔 하나에 버티며 자극적인 경험을 한 여성은 당신에게 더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성들이 좋아하고 즐기는 잠자리 자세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사람마다 서로 선호하고 좋아하는 자세가 다르지만 매번 같은 자세로 잠자리를 반복해 오셨다면 오늘은 새로운 자세를 시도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상대방과 좋아하는 자세를 맞추고 다양한 자세를 시도해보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을 한층 더 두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중년사랑위원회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